그리고 대구는요, 솔직히 뭐 그렇죠. 대구는 딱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대구는 먼저 재개발 구역들이 전체적으로 제일 잘 됐던 광역시가 대구 같아요. 서구, 동구, 남구 할 것 없이 재개발 다 잘 됐고, 그리고 대구 같은 경우는 뭐가 있냐면 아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입주 물량들이 엄청 많이 나오는 곳이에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그나마 오를 수 있는 부분은 수성구 쪽에 있는 가로주택들 있죠. 그 동네가 일부 가격이 올라갈 거고, 아니면 그 대구 달서구죠. 달서구. 시청 이전설부터 해서 또다시 대도가 됐다가 지금 어디입니까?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동네가 달서구예요. 달성군은 아닙니다. 달서구예요. 달서구고 나머지 구도 여기 많이 있거든요. 다른 데보다는 메인장은 상인동입니다. 상인동 쪽하고 지금 어디냐면 달서구 쪽에 본리동, 성당동 쪽이 또다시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봤을 땐 딱 어떠냐, 대구에서는 수성구에 있는 가로주택은 올해 말고 내년 초에 한번 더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대구에 진짜 내가 2, 3년, 3, 4년 가져간다 보면은 어디가 좋을까요? 달서구 쪽에 상인동 쪽이나 이쪽에 있는 재건축들도 있습니다. 그걸 좀 관심 있게 보시고, 나머지 어디냐? 월성동이죠. 월성동. 월성동에 있는 이마트 바로 앞에 있는 월드 메리디안부터 해서 이 아파트들이 입지 엄청 좋아요. 근데 달서구가 집값이 많이 안 올라갔대잖아요. 여기는 갭 투자 금액이 얼마 안 납니다. 그건 진짜 장기로 보면 참 좋을 거라 생각하지만, 솔직히 뭡니까? 종합부동산세가 시행된다면 가표 큰 친구들이 무거운 친구가 되기 때문에 이 가격 오르는 것보다는 세금을 더 많이 낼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한번 모니터링 해 보십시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 대구는요, 어찌 보면 재개발 장들이 너무 골고루 다 잘 되다 보니까 이 대구에서 수성구하고 일부 지역만 가로주택이 돌 뿐이지, 대구는 조금씩 뭐하냐, 천천히 오랫동안 사업 추진하기 위해서 뭘 손대보자면 재건축들을 손대고 있어요. 그런데 재건축 또한 뭡니까? 입주 물량 때문에 존재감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구에 있는 곳에 재건축한 데서 쌤 이거 좋지 않겠어요? 라 할 수 있지만 알겠시죠? 대구는 입주 물량이 많다 보니까 조금은 휘청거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정부의 규제만큼 심각한 게 뭐냐면 입주 물량이 많을 때는 공급량이 많은 시기들은 좀 가격이 조정 볼 수밖에 없다는 거 좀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